철마다 새들이 보금자리를 트고 금강의 물고기들이 살아 숨쉬는 생명의 호수. 빼어난 풍광을 자랑하는 지역의 명소이자 충청의 젖줄인 대청호. 대전 8경 중 하나로 손꼽히며 예나 지금이나 많은 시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이곳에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명품 숲길이 탄생했습니다. 대청호반길은 호반길 11개 코스 59km와 자전거길 3개 코스 27km, 총 86km가 조성돼 있습니다. 대청호반길의 첫 번째 코스인 금강로하스 해피로드는 대청댐의 주변 관광시설과 잘 연계되어 있습니다. 보조댐 수변구역에 발끝으로 부드러운 나무의 감촉을 느낄 수 있는 수변데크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는 오색 빛깔의 LED 열주등이 설치되어 있어 야간에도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 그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수자원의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교육문화공간, 물문화관을 만나게 되며 물문화관 뒤 대청호 쪽으로 산책로가 잘 조성돼 있고 여수로를 거쳐 아래쪽으로 대청호수길 건너 암석식물원을 지나 호반가든에서 주차장으로 가면 됩니다. 대청호반길 2-1 코스 여수바위 낭만길은 대덕구 이현동 두메마을에서 시작됩니다. 소원을 들어준다는 여수바위가 자리 잡고 있으며 능선을 내려와 호수 옆으로 약 1km에 이르는 호반 산책길은 대청호를 가장 가까이에서 감상할 수 있는 숲길이며 징검다리를 건너 찬샘마을까지 연결됩니다. 또한 마을을 지나는 벚꽃길은 전국 아름다운 길 백선에 손꼽힙니다. 계족 건강길은 심곡마을 위쪽으로 10분 정도 걷다 보면 매년 5월 계족산 맨발 마라톤이 개최되는 계족산성 임도에 도착합니다. 이 길의 중심이 되는 계족산성은 백제시대에 축조된 산성으로 그 오른편에는 당시 말에게 물을 먹이던 우물터인 계족산성 연지가 복원돼 있습니다.
3-1 코스 노고산성 해맞이길은 체류형 체험 프로그램으로 사계절 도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지는 녹색 농촌 체험 마을인 동구 직동 찬샘마을에서 출발합니다. 이곳에서 세정고개를 지나 정상에 노고산성과 노고바위가 있습니다. 노고산성은 대전기념물 제19호로 지정돼 있으며 노고바위는 노고할머니가 치마폭에 담아 옮겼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특히 이곳에서 바라보는 대청호의 경관은 매우 환상적입니다. 또한 자전거길과 맞닿아 있는 찬샘정은 자연을 벗삼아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곳으로 호젓한 정자가 세워져 있습니다. 출발지는 같지만 성황당 고개로 올라가는 청남대 조망길 정상에는 대전기념물 제29호로 지정돼 있는 성치산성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황호동 쪽 청남대가 잘 보입니다. 1시간쯤 가면 부수동 반환점에 이르게 되는데 이곳에서 찬샘마을까지 원시자연의 멋을 느낄 수 있습니다. 동구 신상동 폐고속도로 주차장에서부터 시작되는 4-1 코스 신선바위 벚꽃길에는 한때 신선이 놀았다는 금성마을 신선바위가 자리 잡고 있으며 산 주변에는 대전 지역에서 가장 웅장하고 아름답기로 소문난 벚꽃단지가 조성돼 있습니다. 신선바위 벚꽃길과 이어져 있는 고봉산성 만남길은 금성마을에서 다시 시작됩니다. 상촌마을로 발길을 돌려 걷다 보면 버드나무 숲 옆으로 판석을 깔아놓은 산책길을 만나게 됩니다. 고봉산성은 상촌마을 회관 옆으로 가며 추파공 송기수 사당 상곡사와 웅장한 묘를 거쳐 가도 되고 가양공원에서 임도를 따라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고봉산성에서 대청호와 양지바른 언덕에 옹기종기 모여있는 시골마을의 정겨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대청호반길 제5코스 갈대밭 추억길 역시 신상동 폐고속도로에서 출발합니다. 신상동 흥진마을 호반 산책길은 호수를 끼고 섬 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산책길을 따라 억새와 갈대숲이 이어져 있고 광활하게 펼쳐져 있는 신상동의 갈대밭은 추억을 불러일으키는 멋이 느껴집니다.
갈대밭 추억길과 이어져 있는 백골산성 하늘길에는 대청호반길 코스 중 가장 뛰어난 조망권을 자랑하는 백골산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백골산성 정상은 산이 높아 힘이 들긴 하지만 대청호 전경을 가장 잘 볼 수 있습니다. 내려오는 길은 신하동 쪽 충암 김정선생 고택 방향으로 내려오면 다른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대청호반길 제6코스에서는 제일 먼저 국화향 연인길을 만나게 됩니다. 추동 취수탑 맞은편 대청호 관리사무소 주차장에서 출발하면 바로 자연생태공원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부들과 수련 등 각종 식물들과 풍차와 솟대 등 공예작품 등이 잘 조성돼 있습니다. 생태공원에서 10여 분 거리에 대청호에 서식하는 동식물과 어류, 곤충들을 전시하고 있는 자연생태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 국화향 나라전이 열리는 넓은 공원에서 동명초등학교를 돌아가면 계곡에서 내려오는 물길을 따라 데크 산책로가 펼쳐져 있고, 길을 건너 호수 쪽으로 가볍게 걷다 보면 대청호의 숨은 명소인 섬 모양의 전망 좋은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연꽃마을 길은 추동 주차장을 출발해 주말 농장과 연꽃 습지를 지나 대청호를 벗삼아 걷다 보면 황새바위가 있는 정자를 만나는데, 이곳에서 연꽃마을 쪽으로 10분쯤 가면 아늑한 숲속 쉼터가 있습니다. 연꽃마을은 매년 7, 8월 연꽃축제가 열리고 9월에는 밤에 피는 빅토리아 연꽃이 유명합니다. 연꽃마을에 있는 글사랑 노다리 집은 아름다운 정원을 꾸며놓고 목판시 수십 점을 호반 길목에 설치해 시민에게 개방하고 있습니다. 대청 호반길과 함께 조성되는 자전거길은 도심 하이킹과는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총 3개의 코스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또한 각 코스에는 대전시 공영자전거 타슈가 비치돼 누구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전거 제1코스는 왕복 7km로 찬샘마을에서 시작됩니다. 자전거를 무료로 빌려 부수동 종점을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깊은 숲속의 흙길, 시원한 바람과 빼곡한 나무 사이의 대청호를 볼 수 있습니다.
자전거 제2코스 역시 찬샘마을에서 시작해 찬샘정, 냉천길, 마산동 관동묘료를 왕복하는 자전거길입니다. 다른 코스보다 길지만 길이 잘 포장돼 있어 가벼운 라이딩을 즐길 수 있습니다. 종점 부근 관동묘료와 미륵원은 또 다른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자전거 제3코스인 신상동 흥진마을 자전거길은 폐고속도로 소풍식당 입구에서 시작합니다. 제방을 왕복한 후에 갈대밭 주변길을 달리는 여유롭고 감성적인 자전거 코스입니다. 자연과 함께 건강한 삶을 꿈꾸는 우리의 내일이 있습니다. 누구라도 다시 찾고 싶은 길. 소중한 자연을 품에 안고 걷는 대청호반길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